아, 이거 참 힘든데. 잠깐만. 얘를 뭐 올려야 되나? 이거 4. 애매한데. 쓰고. 또 가면 막 한 5판 못 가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거를 50판 어떻게 가? 이거 상식적으로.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? 1600. 나이스. 야, 이거 씨. 야, 게임 이렇게 하면 게임이 흥미가 없어지지. 이거 어떻게 피하냐, 이거는. 피할 수가 없어. 야, 그 조금 나왔다, 조금 나왔어. 이게 조금 난 게, <laughs> 첫판에서. 네. 봐봐, 미친 듯이 오잖아, 이 새끼. 봐봐, 피해야 돼. 접근 전환을 피하면서, 아, 네. 뭐 어떡하라고 나보고. 뭐야, 이게? 전방화살, 포스 1. 이건 뭐여? 두발 날리네, 날리게. 야, 뭐 미친듯이 딱 쫓아와. 야, 무서워. 이렇게 따라오면. 야, 이거 안 무섭겠냐, 상식적으로? 이거 무서워, 이렇게 오면. 어? 아, 난 도망다니고 혼령이 싸우는 건가? 야, 이거 공격 이렇게 두면 안 된다. 이거 문제다. 와, 너무 황당한데? 이게 뭐 보스전이 목적이 아니라 10판까지 가는 게 목적이네. 아, HB 부스로 가야지 당연히. 지금 못 버티는데. 야, 이거 어떻게 하라고. 아. 야, 이거 공격 보면 너무 길어. 이거 게임 안, 이러면 게임 안 돼. 봐봐. 어? 야, 이번 거 좀 너무한데?